잘라주세요.
무서워. 무서워.
머리를 자르고 있어. 머리를 자르고 있어.
응.
아!
자, 자르고.
헤드. 헤드 커팅식을 했네?
아, 피 나오고 있어.
아, 조용해. 조용해. 졸로 가.
신기하다.
사람마다 다 틀리구나. 나 동영상 쭉 본 거랑 조금 틀리네.
동영상으로 찍고 있어.
실전용으로 해야 되니까.
빨리빨리.
어, 그거 그 동영상 그대로 하다가는
칼이 이게 원래 잘 들어서 이렇게 잘 나가는 거지?
갈아 놓은 거지.
그러니까 이게 뭐 생선이 잘못되고 이런 건 아니잖아.
어. 음.
근데 너 조금 저기 하게 뜬 거 아니야 지금?
뭐 구이해야 되잖아.
살이 너무 많이 남게 뜬 거 아니야? 그 뼈다구도 구이해 먹는다?
어.
그러니까 좀 더 바짝 뜨면 뼈가 툭 이렇게 약간 걸리지?
붙어.
동영상으로 찍고 있어.
다다다다다 이렇게.
뼈가 뼈 뼈도 많이 붙었고 그 다음에
음,
아, 지느러미 있어.
뼈 뼈만 뼈 많이 붙어도 좋을 거 하나도 없어.
그건 그렇겠지.
동영상으로 왜 찍어요?
아, 삼촌 배워야 돼. 나중에 나보고 이거 하래. 죽이는 거. 무서운 거만 시키려고 그래. 이게 비늘 쪽으로 닿으면
응.
어쨌든 비린내 좀 나지? 안 좋지?
물 닿으면.
물? 이 비늘 쪽은 상관없어?
물 닿으면은 물 닿으면
얘 몸뚱아리에 있는 비늘 상관없어?
응?
비늘 여기 뒤에 비늘이 있잖아.
상관없어.
그래?
응.
거기도 자르더라?
응.
그럼 왜 그런 거야? 이것도 구워 먹는다고 하던데?
그 구이. 그럼 그럼 구이.
왜 그런 거야 근데 여긴? 뼈가 세서? 지느러미?
뼈, 다 뼈니까 다 뼈잖아 그건.
계속 꼬작꼬작 오고 있어.
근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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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이 많지가 않네 오늘 거.
프로다. 어쨌든 잘한다 야.
혼내놓기.
스물여덟 개 있다며 뼈가.
사이즈마다 좀 틀린데.
어, 그래?
음, 여기 여기를 일단 다 빼야 돼.
음...
만져보고 있으면 있으면 빼야지.
뜨드드 걸린다며.
어.
뼈 가시 빼는 거.
어디 갔어? 힘들어?
가시 여기 엄청 많다.
진짜 쪽집게처럼 생겼네.
응, 혼내놓기라고 좀 싼 건 아니고 조금 단가가 있는 게 잘 들어.
일본 애들은 보니까 이 저기를 하더라. 이게 뭐라고 부르지? 좀 이따.
동영상 안 보고 안 찍고 있어.
휴, 잘하네.
껍질 벗기기 어렵대요.
어렵지. 이게 만약에 쉬우면 누구나 다 이걸 할 거야 아마.
이오리맛.
힘이 엄청 들어.
일본 애들은 여기 살을 없애버리더라?
응?
왜 그런 거야?
뼈.
거기도 뼈가 있어?
응. 그리고 이쁘지도 않고 상관없는데 보통 없애는 사람은 또 없애지.
응.